공조 수사를 위해 남한에 파견된 북한 형사 센 남자 현빈. 유산 상속을 위해 시골로 간 반항아 센 척하는 남자 현빈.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. 아니 아니 아니죠. 우리 현빈 배우가 달라졌어요.
닥치고 기다리라. 네 목줄은 내가 반드시 끊어주겠어.
클래스가 다른 찐 센 남자 현빈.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과연 남북 공조 수사는 어떻게 될까요? 다시 영화 백만장자의 첫사랑입니다. 그동안 제대로 센 척했던 남자 현빈. 과연 그의 마음엔 어떤 변화가 생긴 걸까요? 영화 공조 속 센 남자 현빈, 백만장자의 첫사랑 속 센 척하는 남자 현빈. 우리 배우가 달라졌어요. 그런데 여기서 잠깐!
남측과는 협의가 끝났으니 당장 내려가라.
우리 배우 현빈이 더 센 남자로 돌아왔다는 사실.
무기 사용 금지 오 분간 해제다잉.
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
더 화끈한 액션이 궁금하다면
우리 인터내셔널하게 한번 공조 한번 하자. 우리가 어벤져스야.